솔직히 이 가격이면 김치 2,500원에 팔아도 된다 인정? 아닌 것 같구나.
아니, 그건 아니야. <laughs>
이게 10,000원입니다. 4개 시켜도 2,500원이라니.
이건 찐만두. 이게 쫄우동. 쫄면이랑 우동의 중간 사이의 면인가?
많다.
뭐야, 2,500원 수제비 컬리스.
계란도 있고.
내가 좋아하는 그 추억의 옛날 떡볶이 맛일 것 같은데.
저요.
아, 빙수기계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
맛있어, 맛이.
수제로 만드신다고요?
만들지.
오, 이거 다 직접 수제로 만드신 거예요?
다 사이나.
수제 팥으로 만든 팥빙수랑 팥크림 클라스.
뒤적뒤적 할까요?
오.
사실 여름에 찍은 거라 지금은 파는지 모르겠어요. 헤헤.
아이스크림. 냉면 조심.